그러니까.
오케이, 이거 한번 가, 야무지게 가보자.
가보자.
Let's go. 우리 뭐 샀지 또? 내 거? 나 뭐 샀냐?
모르겠다. 너, 향, 양,
나 양초 맞아, 양초.
야, 어둠을 주의하래.
음, 오케이.
유령이 쳐다보고 있대.
장비를 사용하래.
나도 샛별이랑 똑같은 거 나왔어. 어둠을 주의하십시오. 유령이 당신을 지켜보고 있습니다.
장비를 사용할 유령과 증거를 찾으십시오.
왜 안 돼? 구십 퍼센트에서?
난 됐어. 내가 제일 빨리 돼. 그 다음, 샛별이야. 그 다음 뭐?
난데?
뭐냐? 일단 보자. 야, 유령이 소금을 밟게 하십시오. 야, 샛별아,
오케이.
야, 나 존나.
미쳤다.
안데르손이네 또. <laughs> 베티, 베티, 베티 안데르손, 베티.
아, 베티 안데르손. 온도계로 십 도 유령의 사진 찍기.
근데 얘네는 이름이 뒤에 있는 게 아니라 성이 뒤에 있잖아.
응.
이름이 베티 아니야 그럼?
그러니까 베티지.
음, 베티네, 베티. 베티로 불러야 돼, 베티. 또 온도계 이거.
아, 여기 있다. 소금은 근데 어떻게 쓰는 거야? 소금 있네, 여기. 내가 이엠에프 들게.
아, 내가 들라 그랬는데, 씨, 까비.
너 소금 들어야지, 샛별아.
소금 이거?
응.
카메라는 양초 켜놓고 할게. 뭐야 이거 집 뭐냐?
저거 집이냐?
아, 씨발, 진짜 이건 에반데.
어, 너무 무서운데 씨발. 아, 씨발 죽겠다.
저거 집이야?
아니야, 이게 뭐야, 씨발.
키 찍혔어? 키? 키?
아니?
문 열리나? 안 열린다.
아니, 에반데?
야, 이건 아니잖아.
아, 너무 무섭게 생겼네 씨발. 아,
아니, 학교는 씨발 얼마나 무서울까? 이게 지금 홈인데? 존나 넓어, 이거.
아, 교, 교도소 존나 무서울 것 같은데?
그니까.
교도소가 제일 무섭겠다 진짜.
야, 심지어 이 층이야. 존나 넓어.
정신병원도 있다잖아. 이건 뭐야? 아, 씨발, 존나 싫어, 진짜.
와, 야, 이거 족빠진다.
와, 미치다. 후 안에 보이냐? 와, 이런 느낌 존나 싫어.
야, 이 불도 씨발 존나 안 밝은 거 봐. 아, 진짜.
야, 미안. 나 먼저 갈게.
어딜 가?
야, 들어와, 빨리.
어딜 가냐고.
아, 빨리 오라고, 샛별아.
빨리 와, 씨발.
아, 에바야. 아, 진짜 에바야.
뭐해. 아이, 빨리 와. 안 무서워. 집이랑 똑같아.
뭐, 뭐, 이 새끼야?
그냥 집이라고 생각해.
집이야, 집.
야, 잠깐만.
어?
왜?
일로 와봐.
왜?
귀신이 얘네 중 한 명이겠지?
내가 봤을 때 베티잖아. 이, 이 새끼다.
어.
왼쪽에서 두 번째.
야, 그럼 이 새끼들은 누군데?
잠깐만, 얘, 얘 왜 피눈물 흘리고 있냐?
누구?
어?
가운데 봐봐, 가운데. 와, 씨발, 존나 무서워.
어, 뭐야, 진짜 왜?
진짜네?
아, 씨발, 존나 무서워.
아, 나 무서워. 아, 아, 야.
아니야, 우리가 좀 제발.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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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야, 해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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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보자. 이엠에프 들고 왔어? 나 양초 켤게. 양초 어디다 켤까?
나 소금밖에 없는데? 나 소금.
온도 낮은 데다 켜는 게 낫겠지?
어, 존나 무섭게 생겼.
야, 왜 이렇게 사람들 사진이 많아?
아, 불도,
아니.
야, 우리 그거 참, 야, 문이 너무 많다.
불도 존나 안 밝아, 씨발. 아,
야, 우리 책 들고 왔냐?
<gasps> 야!
왜?
방금 이문 소리 들었어?
예.
봐봐.
오, 씨발.
방금 들었어?
안 들리는데?
못 들었어?
끼, 끼 거려, 끼.
응.
음, 들려, 들려. 연결이 돼 있는 거야?
어.
연결돼 있네.
다행이다.
어디랑?
거실, 여기 거실. 아, 일단 배전기, 그, 배전 한번 좀 찾아보자.
아, 다행이다.
그, 전기. 발전기.
어, 그거.
야, 씨발, 뭐야?
왜?
반대편 문도 있네, 씨발.
이거 후문인데?
아,
후문이 왜 있어?
몰라, 심지어 문도 열려. 오케이.
아, 씨.
야, 이건 아니라고 생각해, 나는.
아니, 얘들아, 일단 불 좀 다 켜, 켜, 켜.
킨 거 아니야? 근데 발전기 찾아보자.
킨 거야.
발전기가 어딨어?
이 층 가보자. 아, 근데 여기 일 층 방도 다 안 열어봤어.
방 가보자, 방. 야, 여기, 여기, 여기가 좀 어두운 거 같으니까 여기다 양초 깔게.
방만 해도 되겠다.
응.
어떻게, 어떻게 까?
깠어?
어떻게 까는 거야?
<laughs> 얘라, 이 새끼야.
라, 야, 라이터가 있어야 되는 거 아니냐? 불을 여기다 붙일까?
그게 가능하냐? <laughs> 오, 야, 허리 꺾이는 거 봐, 씨발.
지랄,
아니, 야, 양초가 안 깔려. 어디다 위에다 깔아야 되나?
F 눌러봐, F, F.
야, 일로 와봐. 한 명만 와봐.
F 눌러봐.
F 안 돼.
한 명만 와봐.
이거 해봐, 내가. 안 돼.
아니, 한 명만 와보라고. 둘 다 오든가.
어떻게 깔아, 이거?
안 되잖아.
들고 다니는 거야, 그냥?
불을 안 붙여줘. 라이터가 있어야 되나? 안 돼, 그거 안 돼. <laughs> 허리 존나, 허리 존나 유연하네.
씨발, 똑같은 생각하네.
내 이엠에프 어딨어?
난,
네가 가지고 있잖아.
일단 기다려봐.
야, 일단, 아니, 방, 아니, 방을 들어가자고, 얘들아.
양, 아니, 기다려봐. 양초 어떻게 하는지 하고 있을게. 너네 둘이 갔다 와봐.
아니, 우가 그건 좀 아니야.
아, 양초 어떻게 하는지 봐야지.
아, 그거 같이 봐, 씨발.
<laughs>
<laughs> 바깥에. 싸가지 존나 없네.
존나게 무섭네, 씨발.
소금은? 소금은 쓸?
아, 씨발.
왜?
라이터 있어야 돼.
아, 씨발.
아.
버린다, 이거.
어, 버려, 버려.
아, 가자.
야, 이거, 저, 이거 들고 가. 이엠에프.
줘, 줘, 줘.
나가 하나 더 들고 올게. 씨발.
뭐, 어떤 걸?
딴 거 들고 와야지, 뭐.
아, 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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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책.
응, 책 들고 올게.
아니, 일로 와보라고. 일 층 다 문 못 열었잖아.
왜? 아, 알아. 근데 저기 우기 오면 같이 가자, 샛별아.
아, 가자고.
아니, 우기 오면 같이 가자고.
아, 카메라, 카메라 챙길게.
아, 씨발.
카메라 챙겨야 돼. 우리 카메라, 카메라가 제일 필요해.
야, 샛별 너 뭐뭐 들고 있어?
나 이거랑 소금이랑.
끝?
손, 손 깔아, 소금 깔아.
응.
책 하나 들고 와.
아, 소금 안.
너 책 들고 와.
어디다가 없는 거.
책 들고 와. 책 들고 와.
손전등, 손전등도 들고 있을 거 아니야. 소금이랑.
어, 두 개 들고 있대. 책 들고 와, 책. 그거 책 고스톱 깔아. 야, 잠깐만. 뒷문 가보자.
기다려봐. 책 챙겼어. 주파수도 챙겨야 되는데, 이제.
플러스 따자. 와, 존나 무섭다, 이거 근데 집이.
얘들아, 이거 막판이다.
음.
와, 존나 무서워, 진짜. 들어가자, 그냥 얘들아.
집 생긴 거 봐봐.
그래, 똑같이, 족같이 만들어놨다니까?
뒷문 갈 수 있나 보네. 아, 일 층에 방 봐봐. 씨발, 저 방 존나 많네.
못됐어.
호박 따라, 호박.
<clears throat> 야, 러스트 호박인데?
야, 호박 따라 빨리.
음,
야, 이거 러스트 호박이잖아.
맞아.
개똑같이 생겼어, 씨발.
뭐하냐. 이뤄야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 방 들어가 보자.
어, 일 층 다 클리어하고 그 다음에 이 층 올라가. 야, 마이너스 구 도 여기. 뭐야?
어?
어디?
마이너스 구 도였는데 여기?
거기야?
이엠에프 안 떠, 이엠에프 안 떠.
여기였어요.
야, 밖에 나서 추운가 봐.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마이너스 구 도 정도면은 추울 리가 없어. 여기다, 여기. 여기 의자, 의자, 의자. 의자 마이너스 구 도.
의자? 야, 소금 뿌려볼까?
마이너스 십이 도였다, 십이 도.
소금 뿌려볼까?
여기 서늘함 뜰 거야, 아마. Hey, Betty, fuck you.
아니,
아니, 아니, 또
여기 아닌데?
소금 뿌려볼까?
돌- 돌아보고 해보자. 돌아보고.
아, 소금은 이따 뿌리고, 일단, 아, 마이너스 십이 도 어디, 어디였지? 여기였는데.
뭐해, 뭐해, 뭐해.
아, 씨발, 야, 지금 침, 침대가 씨발.
와, 씨발.
야.
여긴데? 야, 이건데? 이거? 이거? 야, 이 사진이 마이너스 십일 도인데?
어허?
사진. 아, 위인가?
<gasps> 야, 허리 존나 유연하네.
위, 위인가 보다. 근데 이 사진, 야, 여기, 여기 안에 아니야? 야, 여기 안에다. 씨발. 여기 안에 마이너스 구 도, 마이너스 십일 도.
아니, 방 봐봐. 어떻게 하라고.
야, 여기 서늘함, 서늘함, 일단 서늘함. 나가, 나가.
야, 서늘함, 서늘함, 서늘함.
나가, 나가, 나가.
일단 나가, 일단 나가.
서늘함. 너 입김 나왔어, 성룡아.
어, 봤어. 야, 거기다 책 깔고 나오지, 그냥.
체크하라, 체크하라.
미안.
아니, 아까 그 방에다 책 깔고 나왔어야지.
미안.
아, 근데 이엠에프가 안 떠.
아직 없나 보지. 그냥 서늘함 그냥 방만 찾은 거야, 우리가.
응, 가자. 근데 왜 나온 거야, 씨발.
몰라. 새, 새파리가 나왔어.
미안, 네가 먼저 나왔어.
어, 맞아.
뭐, 뭐 깔으라고?
이 방이 서늘하다, 그지? 이 방이 서늘하다 이거잖아.
가운데다가
아, 여기 하필 또 토끼 있어.
Ghost writing.
여기는 왜 문이 열려있냐, 근데?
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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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어떻게 깔아?
F.
F.
야, 세페라 이거 이거 토끼 토끼 인형 들고 와.
왜?
밖, 도, 들고 밖으로 던져. 집에 가져 집에 가져가자.
오케이.
가져와. 괜히 또 이따 이따 없어진다고.
맞아. 네가 있다 없으니까.
어
야, 얘
야, 삐삐한다.
여기.
얘 없어.
야, 여기 방인데?
베티 안드레슨, yo motherfucker. 베티, yo motherfucker. 베티, you bitch asshole.
야, 일로 와봐 얘들아. 같이 와줘봐.
어, 방 가자.
어디 어디.
방이야.
방금 여기서 이 단계가 떴단 말이야.
거기?
그러니까 이쪽 바 옆방이었던 거야.
여기도 구 점 구 마이너스 구 도야. 아, 씨발. 여기 마이너스 십일 도야 화장실.
야, 하필 침. 빨리 와.
어딘데?
아니 누가 빨리 와봐.
어딘데?
우리 여기 방 안에.
아, 여긴 아니라니까. 여기 안 추워.
야, 여기 토끼가 너무 많은데?
추운데 추운 데가 있는 거 아니냐?
아니, 저기 저쪽 안에 토끼.
아까도 추운데 추운 데가 있었잖아. 추운 데에서 나온다니까 애들.
<clears throat>
알았다니까.
여기 여기가 마이너스 십일 도 방.
여기 앞에다 한 소금 뿌려볼까?
야, 근데 저기 문, 문 좀 들어가 보자. 저기 방 좀.
어디 방?
여기 방 있어 또. 두 개 있잖아.
하, 야, 나 못 가겠다. 니가 가라.
뭔 소리야 방금? 바깥에 뭐 밟는 소리 들렸는데?
야, 적외선 카메라, 적외선 라이트 비춰봐. 세배라 너 왜 맨손으로 다니냐고.
아 씨발 존나 싫어 이런 거 봐봐.
적외선 적외선 세배라 적외선.
봐봐.
어.
저런 거 봐봐. 우가 씨발
왜 왜 왜?
나 저기서 없다.
들어와봐.
야, 뭔데? 불 왜 꺼졌다 켜졌다는데?
아 여기 화장실 봤어 방금?
아,
못 봤어, 나 못 봤어.
아 저 천막 천막 좆같아.
존나 무서워.
뭔데 뭔데? 아, 안에 안에 그 샤워실 안에?
어 천막 씨발 개같아.
야, 우리 왜 빠져 또?
기다려봐. 일단 나가봐.
아 몰라 다 왜 빠지는 거야 근데 진짜로. 빠지지 말아봐 얘들아 제발.
아, 얘들아 같이 가. 야, 밖에도 무서워. 존나 무서워.
<laughs>
같이 와봐.
같이 가, 같이 가.
밖에까지는 안 나오겠지 귀신.
그래 밖에 안 나오겠지 설마. 여기 방 여기 하나 더 있어.
아, 일단 왜 불 꺼지면 발전기 어디인지 알아?
몰라.
발전기 찾자.
좆됐다, 씨발.
씨발 야 진짜 좋다.
진짜 좆됐다.
내가 찾자 했잖아 발전기.
진짜 좆, 진짜 좆됐다. 좆됐다.
발전기 찾자 했잖아 내가.
어디 갔어? 어디 있어?
야 발전기부터 찾자 일단.
발전기 찾자 했잖아.
아니야 들어가지 말고 발전기 찾자고.
발전기 찾자.
<unintelligible>
발전기 찾자. 야, 이 층 가보자.
우리 다 같이 움직여야 돼.
이 층, 이 층에 있는 것 같아. 어디야 여기? 야, 나 왜 안 보여? 아, 씨.
이 층 가자 이 층 가자.
일단 한번 나갔다가 숨 좀 돌리고.
<laughs>
오.
<laughs>
여기 지하 없-
아.
기다려봐. 나온 김에.
여기 지하 없어?
야, 뭐, 뭐 챙겨봐, 뭐 챙겨봐. 샛별을 하나 뽑았잖아.
아니 이게 왜 발전기가 아니야 이게 왜.
아, 씨발.
야, 공격성 조금 올라갔어.
주파수 챙겨, 샛별아.
아니, 아무것도 안 했는데.
야, 우리 정신력 뒤져, 그냥.
몇인데?
칠십.
아직
야,
근데, 근데 우기는 육십구.
이러면 공격 안 해. 이러면 공격 안 해. 샛별 상령이가 나보다 낫구만.
할 것 같은데, 곧?
육십칠 퍼센트구만. 가자 가자.
야, 내가 제일 높은데?
이 층 가보자. 근데 지하는 없나 여기?
지하 없겠지. 팜하우스는 넓.
가자 가자.
있을 수도 있지.
야, 우리 발전기부터 찾는 게 급선무.
어디로 갈 거야? 어디로 갈 거야?
난 왼쪽 방.
어, 다 같이 가자.
방은 아닌 것 같아.
야,
응.
무슨 전기 이런 거 있을 텐데. 일 층에 있을 텐데.
화장실.
발전기부터 켜야 돼.
이런 데는 아니야.
일 층에 있을 것 같은데?
일 층인가?
야, 시계 소리 존나 무섭다.
아, 나 우리 발소리가 더 무서워.
어떤 소리?
시계 소리.
우리 발.
아, 확인.
벽시계 소리. 째깍째깍.
우리 안 들어간 데가 어디지?
아, 얘들아, 같이 가.
야, 뒷문으로 나가서 뭐 있는 거 아니냐? 뒷문으로 나가보자.
문으로 나가는 것도 있을 것 같아.
뒷문으로 나가서 뒷문에 발전기가 있을 수도 있겠다.
어, 여기 있을 것 같아.
어, 여기 여기 뭐야? 없어?
없는데?
아, 시계 소리 존나 짜증나네, 씨발.
아, 나 지금 심장 쫄려.
뒷문으로 나와봐.
여기 앞문인데?
뒷문으로 가보자.
뒷문으로 나와, 뒷문.
아까 왼쪽, 오른쪽으로.
야, 뭔데? 야, 문 잠겼어! 야! 아! 아! 나 이해 못했어, 살려줘.
야, 나, 야, 나, 깜빡깜빡거려, 씨발. 왜 들어가?
아, 죽었어, 씨발.
뭐? 죽었다고?
나 죽었어.
너 죽었다고?
와, 에바야, 존나 위험, 야, 존나 어렵다.
아, 발전기가 안 보여, 씨발.
야, 너 어딨어?
나 여기 후문.
야, 너랑 나랑 끝.
와,
야, 어때? 어떤 귀신이야?
못 봤어. 나 그냥 깜, 깜빡깜빡거리길래 그리고 소리에서 끼 소리 나길래 바로 도망갔는데 씨발. 소리 이어 이어 어 이어 이어폰 바로 집어 던지고.
난 그 뚜벅뚜벅 거리는 소리.
아 세, 상영아 같이 갔어야지 씨발.
나도.
샛별아.
아니, 나 너랑 같이 있었어, 병신아.
근데 왜 나만 죽었어?
네가 병신이라.
씨발.
야, 잠깐만. 존나 무서워 지금 나.
야,
아, 야, 야, 거기.
야, 이거 이거 야 이거 솔직히 둘이서 못 깨 이거. 야, 내 진짜 둘이서 절대 못 깨 이거.
어, 이거 못 이거, 이거 안 돼.
그건 맞아. 아 그럼 찐 찐막 찐막 한번 할까?
오케이, 알았어. 난 이거 밴시라고 하자.
아 이거 어 찐막 찐막.
몰라 씨발 그냥 밴시 밴시라고 하자.
아, 몰라, 몰라, 몰라.
밴시 아니지 않을까? 우리 밴시 많이 나왔잖아.
밴시 전판 밴시 아니었잖아.
야, 나 진짜 진심, 진짜 찐텐으로 나 지금, 나 진짜 오줌 지릴 뻔했어.
밴시 밴시 할게.